예, 오늘 영상 하나 찍도록 촉이 망한 원인, 망한 이유. 예, 사실 이거는 피치 브라더스 때문입니다. 왜 피치 브라더스 때문이냐? 첫 번째 장비죠. 장비 서주를 뺏겼어요. 도겸이 줬었는데 서주 뺏겼죠. 여포한테. 이미 전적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장비가 말아먹었기 때문이죠. 서주를 뺏겨가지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서주를 뺏기고 나서 유비가 기틀을 뭔가를 하기 위한 그 기틀을 잃었어요. 그 기반을 다 잃었습니다. 그래서 조조 밑에 있으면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원소한테도 가고 막 그렇게 막 떠돌아다녔단 말입니다. 진짜 유비가 개고생을 해요. 그 다음에 관우 형주를 뺏겼는데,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있잖아요. 형주를 사실 진짜 지키기 힘들긴 했어요. 지키기 힘들긴 했는데, 굳이 긁어 부스럼을 만들어서 더 빨리 형주를 때릴 이 명분을 줬어요. 자꾸 긁었어요. 오나라 애들을. 관우가 긁었습니다. 자꾸 긁으니까 형주 때리려고 하는데 형주가 이제, 아니, 형주 때리려는데 관우가 이제 다른데 정벌 나갔잖아. 이때가 기회다 싶어가지고 냅다 형주를 때려가지고 관우는 이제 도망갈 길이 없게 만들어져서 결국 그렇게 죽었죠. 형수를 때린 게 형주를 때렸다고. 마지막 유비 이것 때문에 이릉대전 때문에 다 말아먹었죠. 이때 촉의 인재들 대부분이 조조에게 투항하거나 죽었어요. 대부분 죽었습니다. 죽거나 조조한테 투항했어요. 이릉대전 지고 나서. 근데 이게 이릉대전도 사실 있잖아요. 이게 유비가 갈 게 아니라 제갈량이랑 조자룡이 갔어야 돼요. 조운이 갔어야 돼. 갔으면은 이릉대전 이렇게 개처발리진 않았을 겁니다. 유비 혼자 갔다 그냥 말아먹은 거예요. 이게 제가 이거는 정사 내용을 잘 모르거든요. 연의에서는 뭐 장포 데려가고 막 그러던데, 강유 데려갔나요? 강유 데려갔었나? 뭐 장포 데려가고 뭐 누구 데려가고 해가지고 했는데, 화끈하게 다 말아먹죠. 화끈하게. 여기서 이게 역사적으로 정예군 10만을 잃습니다. 여기서 정예군 10만 명을 잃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예군 10만이면 어느 정도냐? 보통 이게 군사를 제대로 양성하려면은 이게 보통 뭐 이게 뭐 1000명이면 1000명, 뭐 10,000명이면 10,000명 그럴 거 아닙니까? 뭐 보통 10,000명을 양성한다 할 때 1년 꼬박 넘게 걸립니다, 진짜. 1년 꼬박 넘게 걸려요. 근데 정예군 10만이면은 얼마나 말아먹은 겁니까? 사실 여기서 이거 말아먹으면서 그냥 촉은 끝났어요. 그 이후로 이제 이후에 이제 뭐 제갈량이랑 그 조운의 하드캐리로 북벌을 어느 정도 성공시켰죠. 그죠? 하지만 이때 이런 이 기반이 너무 뼈아파가지고 결국 북벌을 실패해요. 결국은 실패합니다. 그리고 조운이 북벌을 하던 도중에 결국 죽잖아요. 제갈량이 조운이 죽었을 때 그렇게 구슬피 울었다고 합니다. 그 정예군이라 하면은 어느 정도로 봐야 되나? 아니 지금 우리나라로 치면 군인, 그러니까 그 병사들이 아니라 잘 양성이 된 전투 부사관들을 얘기하는 거지. 부사관 같은 느낌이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애들처럼 뭐 그렇게 뭐 징병을 한 게 아니라 그거잖아. 직접 그 모병을 해가지고 그 하봉 그 뽑아가지고 한 거잖아. 예, 결국은 이게 뭐 사람들이 뭐 제갈량 평이 뭐 과대평가돼 있다. 뭐 사실이긴 합니다. 왜냐면 적벽대전 때 제갈량이 한 건 없어요. 근데 여기서 이거는 그러니까 진짜 삼국지 후반부, 그러니까 이제 그 유관장이 끝나고 나서 제갈량이 하드캐리한 건 맞습니다. 제갈량과 조운이 아니었다면 진작에 촉은 멸망하고도 남았을 겁니다. 사실 이 세 놈 새끼들이 말아먹은 거예요. 장비, 관우, 유비. 얘네 셋이서 말아먹은 거야. 어? 그 어디야? 그 촉의 최전성기 거기 어디였나요? 그 계륵이라고 조조가 버리고 간 땅, 거기 딱 한중. 그래, 한중에서 사실상 그때가 최전성기였거든요. 그때는 진짜 몰랐어. 그 전력 그대로 유지했으면은 사실은 그게 충분히 그 정도 전력이면 장안을 노릴 만도 했어요. 화살 앵벌이 한 거면 생각난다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겼잖아요. 한중 공방전에서 이겼을 때 그냥 형주 져버리고 그냥 다 같이 그냥 장안을 때렸어야 돼. 그게 사실상 그나마 좀 북벌을 할 수 있는 시나리오였어요. 이게 형주를 지킬 수 없는 이유가 있어. 형주를 지키기가 힘든 이유가 뭐냐면, 이게 첫 번째가 이게 촉보다 5가 더 가까워요.
촉보다 오가 더 가깝습니다. 이게 위치를 보면 딱 나와요. 오가 더 가까워요. 오나라가 남쪽이잖아요. 남쪽 땅을 다 먹었잖아. 남쪽 땅이 더 가까워. 촉 같은 경우 어느 쪽이었냐? 그 유장 땅, 그 유장이 있었던 그 서쪽이잖아요. 네, 어서오세요. 그 서쪽이었단 말이에요. 유장이 있었던 그 서쪽 땅을 먹었잖아. 거기서 이제 그 촉이라는 땅에서 이제 그 유비가 자기가 왕이라는 걸 선포해서 촉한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동오라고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이게 오나라가 단순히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이 건업 쪽 땅, 그쪽 오 쪽 땅이 사실상 그쪽이 그 수도나 나름이 <laughs> 없었기 때문에 이 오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뭐 위 빼고는 다 그렇게 지었어요. 실제로 촉은 그쪽 그 파촉 땅을 얘기하는 겁니다. 파촉. 파촉에서 그거를 했기 때문에 촉한이라 해서 그렇게 지었거든요. 사실은 이게 촉이 형주를 지키는 건 불가능했어요. 지형이 너무 애매했어. 뭐 도원결의도 사실 그 뭐 연의에서 나온 말이긴 한데 그 걔네 셋이 창업, 그러니까 이게 창업을 한 애들은 맞거든요. 촉 창업 3인이긴 한데 걔네 셋이 말아먹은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요거 세 번이 컸어요. 요거 세 번이. 이것 때문에 유비가 그 천하를 떠돌아다니게 됐잖아요. 허송세월을 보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 때문에 한 10년은 허송세월 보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기반 닦고 그 뭐 땅 관리하면서 뭐 하고 있을 때 유비는 더 떠돌아다녔다니까요. 장비가 서주 뺏겨가지고. 노숙자가 된 거 아니냐고. 노숙자는 아니긴 해. 왜냐면 조조 밑에도 있었고 원소 밑에도 있었거든. 공손찬 밑에도 있었고. 노숙자는 아니고, 그러니까 그 굳이 따지면은 그 여름이 옛날에 형이랑 같이 살았잖아. 그거보다 더 비참하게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여름이 너랑 나는 동등한 관계였잖아. 그지? 같이 사는 그냥 친구였잖아. 그 정도가 아니라 진짜 얹혀 산 거야. 그거라니까? 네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게임도 못하고 밥도 제대로 못 얻어먹고 설거지는 네가 다 하고 그러는 거야. 끔찍하지 않냐? 그걸 유비가 허송세월을 그렇게 보냈다고. 그게 다 누구 때문에? 장비가 서주를 뺏겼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니까?
그래서 이제 제갈량을 모셔와가지고 어떻게 뭐 형주를 얻고 그 기반이 닦였지만 문제는 이 형주를 사실 지키기는 어려웠어. 근데 그 조금만 더 가지고 있다가 줬으면 됐는데 관우가 거기서 오나라를 존나 긁어버렸죠. 존나 긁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자기 딴에는 북벌하겠답시고 뭐 그 다른 땅 먹겠다고 전쟁하러 갔다가 냅다 형주 뺏겼잖아. 빈집털이 당했잖아. 맞잖아. 빈집털이 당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번성 공방전이라 하죠. 이게 그거야 이게. 그러니까 빈집털이 당한 게 번성 공방전이야. 그 조조 쪽 그쪽 땅 먹으려고 갔다가 번성 쪽 갔다가 뒤통수를 당한 거야. 근데 이거는 오 입장에서는 충분히 통수를 때릴 만했어. 왜냐면 일단 손권 같은 경우는 형주 땅에 대한 원한이 굉장히 좀 깊습니다. 형주에 누구 있어요? 죽었지만 유표가 있었죠. 그죠? 유표의 땅이라 이거야. 자기 아버지가 어떻게 죽었어요? 유표 휘하 장수한테 죽었잖아요. 돌 맞아가지고. 그 누구였냐? 황권이었나? 맞나? 그래서 유독 형주에 집착을 많이 했어요, 손권이. 사실 이게 give and take거든. 그냥 형주 주고 장안같이 치자고 설득했어야 돼. 그게 그나마 촉 입장에서는 그나마 5대5 게임을 만들 만한 방법이었어. 근데 괜히 저거 그냥 계륵이나 다름없는 형주를 가지고 어떻게 지키겠다고 했다가 결국 통수 맞고 터졌죠. 근데 그거는 기정사실화 했어. 물론 손권이 개새끼긴 한데 기정사실이긴 했어. 그러니까 손권이 나쁜 건 뭐냐면은 사실은 나쁜 게 뭐냐면 형주를 뺐대 관우는 살려줬어야 돼. 응? 아니요. 5에서 그렇게 했죠. 5에서. 그리고 사실은 그죠. 위나라에서도 형주를 노리긴 했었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거를 만약에 if 만약에 형주를 뺐더라도 관우를 살려줬다면 일단 유비 성격상 초고 동맹은 그러니까 그 촉나라 오나라 동맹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안 깨졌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손유동맹이 깨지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이때 깨졌잖아요. 이게 깨졌기 때문에 사실상 그때는 이제 끝난 거죠. 그 촉도 그렇고 오도 그렇고 둘이서 일단 그 통일을 하는 건, 천하 통일하는 건 이미 물 건너간 거야. 왜냐면 이때 이 당시에 위가 6이면요. 위가 6이고 이 5가 3이고, 아니다. 위가 한 6.5, 위가 한 6.5, 이 오나라가 한 2.5 정도 되고, 촉이 1이었거든요. 대략 이 정도였습니다. 이 정도의 그거였는데, 이 2.5랑 1이랑 합쳐도 6.5를 이기기 힘들잖아요. 그죠? 숫자만 봐도 힘들잖아요. 그죠? 둘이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둘이 씨발 이제 피 터지게 싸우니까 얘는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이득을 보는 거야. 그래 결국 나중에 이제 사마의가, 응? 그 사마씨가 그 이 조가를 박살내고 자기가 왕위에 오르잖아요. 그러고 이제 손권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결국 오나라도 멸망하고 결국 통일이 되죠. 물론 진나라는 30년도 가지 않았다. <laughs> 물론 30년도 가지 않았습니다. 예. 예, 결론은 그거죠. 관우는 살려줬어야 돼. 형주가 그렇게 중요한 땅이냐고? 사실은 거기 물자도 많고 좋은 땅이긴 한데, 초기 입장에서는 중요한 땅은 아니었어요. 계륵이었어요. 그걸 지키는 게 불가능했거든요. 어서 오세요. 왜냐면 형주를 가려면은 산을 넘어야 돼. 산을 넘어서 지켜야 된다고. 근데 오나라는 내가 알기로 강 하나만 건넜으면 형주였을걸? 지키기가 존나 애매한 거야, 땅 입장에서. 사실 위치만 봐도 있잖아요. 위치만 봐도 이 촉 기준으로는 장안이 더 가깝거든요. 형주보다 장안이 가까웠어. 그냥 형주를 버렸어야 되는 게 맞죠.
뭐 이것도 사실 그 뭐 있더라 이제 끝나고 나서 뭐 내가 그냥 만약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뭐 형주를 줬다 해서 그 손권 쥐새끼가 장안 같이 치자고 했을 때 같이 쳐줄 것 같지도 않긴 해요. 왜냐 아주 계산적인 새끼이기 때문에. 거기다 말년에 노망 난 거 보면 좀 걔도 좀 문제가 있는 새끼긴 하거든요. 말년에 우리 그 손권이 얼마나 노망을 부렸습니까? 사실 손권만 좀 사람 새끼였으면 이 오나라 그렇게 빨리 안 터졌거든요. 손권이 죽기 전에 똥을 존나 뿌지직 싸버려가지고 이 황개랑 손권이랑 같이 싸제끼면서 이게 그 변기에 똥이 쌓이면 물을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변기가 막혀서 물이 안 내려가는 거야. 뭐 대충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사실 유비 손권 조조는 사실 패배자죠. 왜? 천하통일은 결국 사마씨가 했기 때문에. 물론 사마씨도 승자는 아닙니다. 왜? 사마씨가 만든 서진, 진나라가 30년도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누가 그 얘기를 해요. 사실 누가 뭐라고 하냐면 삼국지는 그냥 피 터지도록 싸운 병신 역사라고 누가 욕을 합니다. 누가 그 얘기를 해요. 피가 터지도록 싸운 병신 역사다. 맞는 말입니다. 18제후 시절부터 그 이제 삼국지가 되기 전까지 얼마나 피 터지게 싸웠습니까? 얼마나. 제일 피해가 큰 나라는 어디냐고? 나라는 모르겠고, 예, 서주나 낙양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피를 많이 봤죠. 이 낙양 같은 경우는 일단은 황건적이 빈집털, 아, 서량군이 빈집털이 했나요? 아니지. 아니지. 황건적 맞지? 태평교가 빈집털이 했지. 그 서주 같은 경우는 조조가 학살을 해버렸죠. 사실은 뭐 지들끼리 뭐 백성들을 잘 살게 하기 위해서라면서 막 군을 일으켰다는데 사실 지네들이 싸워가지고 결국 피가 터진 건 백성들이거든요. 병신 역사가 맞습니다.